안녕하세요. 포천 스마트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금현리 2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저렴하고 깔끔한 공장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 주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제조공장이나 소형 창고를 찾으시는 대표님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임대 건물의 면적은 228제곱미터로 약 69평입니다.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고모ic 3.6km 5분 거리이며 가산 시내와도 가까운 곳입니다. 본 매물의 임대 가격은 보증금 1,500만원이며 월 임대료는 120만원으로 내부에 사무실 공간 및 화장실이 갖추어져 있어서 보다 활용도도 우수한 곳입니다. 전기는 현재 30kW 유입되어 있어서 기계공장 등 전기 소모가 많은 업종은 보다 유리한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건물의 크기는 내축 기준하여 폭이 약 12m, 길이는 19m, 높이는 처마 기준하여 6m입니다. 저렴한 임대료와 컨디션이 우수한 공장을 원하신다면 서둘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며 포천스마트부동산 홈페이지에 오시면 많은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주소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